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 북구 일곡동에서 광주, 전남, 전북 거의 유일하게 공기업 NCS 필기를 어, 하고 있는 대표 박래정이라고 합니다. 네. 고등학생들, 그 다음에 성인들, 그러니까 고졸하고 대졸 전 영역을 다 같이 하고 있고요. 과목은 가장 공기업에서 많이 나오고 중요한 과목, 이제 의사소통, 수리 능력, 이제 문제 해결 능력, 자원관리 능력, 이 네 개를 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몇 년 동안 보면은 그래도 필기 합격을 거의 대부분 이제 성실하게 다녔을 경우에 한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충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대표적인 한, 한국전력공사, 수산공사, 뭐 한국수력원자력, 건강보험공단, 예, 이런 것도 있죠. 엔씨에스에서 각 능력마다 필요한 능력들이 있어요. 그 능력이 좀 이제 수리면은 계산 능력도 필요하고, 의사소통 같은 경우는 독해력이나 문해력도 많이 필요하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수준별로 이제 문제를 만들어요. 유형별로, 유형별로, 대표적인 유형별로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제 훈련을 시키는 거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 형편상, 사정상 이거 말고는 길이 없는 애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정이 안 좋거나 그러면 이제 따로 이제 이렇게 제가 지원해 주죠.